난임에 대한 오해와 진실.
동결배아이식이 신선배아이식보다 임신성공률이 더 높다?
성공률이 더 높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신선배아 이식과 동결배아 이식의 비교인데요. 그 전체적인 성공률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별적으로 신선 이식이 어떤 분한테는 더 맞으며 어떤 분한테는 동결 이식을 좀 더 어, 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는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특히 신선배아 이식일 때 배아의 분열 상태가 매우 좀 느린 경우도 있고, 또한 이제 난소가 과자극이 되어서 난소가 많이 부어 있으면서 복수가 찰 가능성이 많은 분들, 또는 저희가 시험관아기 시술 시에 호르몬 검사를 하게 되는데 거기에 프로게스테론이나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 자체가 어, 우리가 기준하는 범위보다 초과될 때, 이런 경우에는 사실 그 사이클에 신선으로 이식하는 경우 어, 임신 확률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런 분들은 어, 동결을 하고 환자분과 충분히 상의 후 동결배아 이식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또한 어, 난자 채취라는 과정 자체가 약간은 침습적인 과정이라 채취 후에 염증이나 이런 어, 부작용들을 좀 어, 없애기 위해서 예방적 항생제를 쓰기도 하는데, 간혹 가다가 채취 후에 열이 나거나 몸 컨디션 상태가 저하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굳이 신선배아 이식을 어, 고집하지는 않아야겠죠. 어, 그런 경우에는 충분히 좋은 배아를, 건강한 배아를 동결해 놓고 어, 차후에 동결배아 이식을 하는 게 임신 성공률이 좀 높다고 하겠지만, 사실 일반적으로 신선배아보다 동결배아 이식이 더 좋다는 그런 어, 정보는 잘못된 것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신선배아 이식만 계속 해봤는데 계속 실패를 하거나, 혹은 그 반대로 동결배아 이식을 두세 번, 세네 번 진행했는데 어, 다른 조건들이 다 괜찮은데 임신이 계속 실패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 착상 실패에 대한 여러 가지 다른 외적인 요인들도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이식하는 시점을 신선 이식을 많이 주로 해보셨던 분들은 어, 일부러 동결을 해서 동결배아 이식을 해보거나, 아니면 동결을 주로 했던 분들은 어, 배아가 나쁘지 않고 자궁 상태, 호르몬 상태만 괜찮다면은 신선으로 이식을 가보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물론 이거에 대한 통계적인 어, 그런 근거나 이런 거는 사실 아직 잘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개인에 따라서 사실 어, 착상하는 그런 시점이나 방향이나 이런 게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계속 실패하는 분들한테 같은 방법을 고집할 필요는 없고, 충분히 상의 후에 방법을 좀 전환해 보는 것도 어, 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